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걸레받이 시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선시공 사항이고요. 두 번째로 걸레받이 시공, 그리고 세 번째로 요약 정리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선시공 사항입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은 일반 가구를 시공했을 때 사진이고요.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 주방 가구를 시공했을 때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 걸레받이를 시공하려면 일반 가구가 설치가 완료가 되고 그 다음에 이 걸레받이가 맞댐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시공이 끝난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 보시는 주방 가구도 주방 가구가 완전히 설치돼야지 걸레받이가 맞댐을 해서 시공을 완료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목창호 본틀도 마감이 완료가 돼야지 걸레받이 시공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목창호 본틀이 시공이 완료가 되면 이렇게 걸레받이가 이 목창호 문선에 맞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공을 완료하게 됩니다. 그래야지 도배를 감을 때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네, 두 번째로 걸레받이 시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은 걸레받이 개념도예요. 여기가 알트 원 그리고 알트 투인데 첫 번째 알트 원 같은 경우에는 항상 걸레받이는 마루보다 선시공을 합니다. 그런데 걸레받이를 마루 두께만큼 십 밀리미터 띄어서 걸레받이를 시공하고 그 다음 마루를 이 걸레받이 밑에 끼워 넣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걸레받이를 바닥에 붙여서 선시공하고요. 그 다음에 마루를 걸레받이에 붙여서 코킹 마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걸레받이를 이렇게 띄어서 시공하는 경우나 아니면 걸레받이를 바닥에 붙이고 마루를 시공하는 방법이나 둘 다 코킹으로 마감을 치는 건 똑같습니다. 그래서 최종 마감으로 보면 마감에 대해서 이상은 없어요. 그러나 이렇게 하면 걸레받이가 온전히 보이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걸레받이가 십 밀리미터 묻혔기 때문에 어, 작게 보이겠죠. 그러나 이제 십 밀리미터 차이기 때문에 그렇게 시각적으로는 차이가 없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은 걸레받이 시공할 때 장비예요. 이 장비로 사십오 도 각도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분이 걸레받이를 자르는 부분이에요. 그럼 이렇게 사십오 도 치면 이렇게 각도치기가 됩니다. 그래서 모서리 부분이나 인코너 부분 각도치기 해서 접합을 하게 됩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앞에서 본 개념도의 알트 원에 해당되는 시공 방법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가구 문틀이 시공을 하고 그리고 걸레받이를 시공을 했죠. 근데 걸레받이 시공을 할 때 보면 이쪽에 공간 띄우기 하면서 밑에 괸 게 있어요. 요거는 걸레받이를 일부분을 잘라서 요 밑에다 갠 겁니다. 그러면 딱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딱 십 밀리미터 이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 밑에 걸레받이를 잘라서 일정 간격으로 밑에다가 괴고 그 다음에 시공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십 밀리미터가 바닥에서 뜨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양생이 되면 마루를 깔 때 밑에 고인 걸레받이 쪽을 뺀 다음에 마루를 밀어 넣어서 코킹 마감을 하게 됩니다. 우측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걸레받이를 밑에 받쳐놓고 그리고 걸레받이 원장을 이렇게 테두리로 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은 현관 쪽인데 이 걸레받이를 십 밀리미터 띄우는 이유가 요 현관 때문에 띄우는 이기도 해요. 그 이유가 이 현관 디딤석과 바닥 마루를 깔기 전에 방통 바닥은 십 밀리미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마루를 깔았을 때 이 현관 디딤석이랑 레벨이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걸레받이도 현관 디딤석 위에 태우기 때문에 십 밀리미터가 뜨는 게 맞겠죠. 그래서 거실 부분은 방통 바닥에서 십 밀리미터 띄어서 시공을 하게 되면 라인이 딱 맞겠죠. 네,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걸레받이를 방통 바닥에서 십 밀리미터 이격시켜서 설치를 한 다음에 마루를 밀어 넣고 코킹을 한 사진입니다. 별 차이가 없죠. 그리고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걸레받이가 시공이 누락이 됐어요. 그래서 마루가 먼저 시공이 들어간 부분인데 이거랑 똑같습니다. 뭐 걸레받이를 십 밀리미터 이격시켜서 마루를 밀어 넣는 거나 마루를 선시공하고 걸레받이를 이 마루 위에 시공하는 거랑 결과적으로 보면 똑같이 시공이 되는 겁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알투 방법인데 걸레받이를 바닥에 바짝 붙여서 시공한 사례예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붙이니까 걸레받이를 잘라서 밑에 개거나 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요거는 순순히 작업자들이 시공하기 편합니다. 레이저를 놓고 수평을 맞춰서 걸레받이를 시공할 때 그나마 작업하실 때 걸레받이를 잘라서 쪽을 대는 일이 없기 때문에 작업이 훨 빠르고 수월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도 보시면 걸레받이를 밑에 밀착시켜서 시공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십오 도 각도 아웃사이더 부분 시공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측 보시면 이 부분은 걸레받이가 거실 아트 월 쪽에 맞댐해서 마감한 사진이고요. 코킹을 샘플로 시공한 사례이고요. 요거는 코킹을 반투명으로 쏜 시공 사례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요거는 조색 코킹이에요. 근데 너무 진하니까 보기가 싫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걸레받이와 마루가 만나는 이 부분은 반투명 코킹으로 쏘는 게 가장 깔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보통 이 걸레받이와 마루가 만나는 부분은 보통 반투명 코킹으로 작업을 마무리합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은 마루와 걸레받이 부분에 코킹을 썼는데 앞에 있는 사진보다는 좀 옅은 컬러의 코킹이에요. 조색이 좀 조잡한 느낌이 있죠. 그래서 저는 항상 이 코킹을 쏠 때 반투명 코킹으로 마감을 깔끔하게 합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은 걸레받이를 시공했는데 이 벽이 휘었어요. 어떻게 휘었냐면 이렇게 S자로 휘었는데 이 벽은 그대로 무시하고 이 걸레받이가 일자로 시공이 되게 해야 돼요. 그러나 이거는 이 벽 따라갔죠, 걸레받이가. 그래서 걸레받이가 보면 약간 S자로 휘었습니다. 이렇게 시공하면 안 됩니다.
나중에 도배를 했을 때 이 벽이 휜 게 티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벽면이 휘거나 들어가거나 나오거나 그런 걸 무시하고 걸레받이는 일자로 시공을 해야 됩니다. 오른쪽 사진을 또 보시면 이 석고보드와 석고보드가 만나는 이 부분에 약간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걸레받이는 일자 유지해서 시공을 해야지 나중에 이쪽에 들어간 부분에 퍼티를 해서 마감을 짓습니다. 그래서 도배했을 때 면이 일자로 떨어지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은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S자로 휘었죠. 이쪽은 가구가 만나는 부분이고요. 여기는 석고보드와 석고보드가 만나는 부분인데 이렇게 S자로 휘었습니다. 그런데 이 걸레받이 같은 경우에는 이 벽면에 가늘진 거를 무시하고 일자로 갔죠. 이렇게 시공해야지 이 안에 틈이 있는 부분을 퍼티로 해서 면을 맞춥니다. 그래야지 도배가 깔끔하게 나옵니다. 우측 사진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이렇게 뭐 벽면, 뭐 미장면이랑 석고보드가 만나는 벽 이렇게 안으로 들어간 경우가 있는데 요거 무시하고 걸레받이가 일자로 가면 요 부분은 이 틈 보이는 부분은 퍼티를 해서 메꾸게 됩니다. 그래야지 도배했을 때 마감이 깔끔하게 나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은 어, 목창호 부분에 걸레받이를 맞댐을 한 거예요. 그런데 보시면 이쪽에 틈이 좀 있죠. 걸레받이가 벽 쪽으로 좀 들어갔어요. 요거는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요거는 도배로 충분히 커버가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코킹을 쏘고 도배를 감을 때 목창호 캡 부분을 살짝 타겠죠. 그리고 걸레받이도 타게 됩니다. 그러면 가려지기 때문에 요거는 이렇게 설치하는 게 맞습니다. 뭐 굳이 이 걸레받이를 목창호 요 라인에 딱 맞춰서 시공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요 부분 오 밀리미터 안에 들어가는 부분은 이렇게 약간 걸레받이가 벽면으로 붙여도 상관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측 보시면 어, 요 부분은 아웃 코너 부분에 이렇게 사십오 도 쳐서 걸레받이를 시공했는데 약간 각도가 더 들어갔죠. 요 부분은 자르고 다시 시공해야 됩니다. 요거는 도배를 했어도 이 각이 직각이 아니라 안쪽으로 더 들어간 게 티가 나요. 그래서 이런 거는 수정을 해야 됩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이쪽에 목창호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 가구가 있는데 이렇게 마감을 짓기 위해서 이 가구를 안쪽으로 십 밀리미터 정도 안으로 넣었어요. 그래서 사십오 도 치기 해서 걸레받이를 시공한 사례고요. 요것도 보시면 이렇게 십 밀리미터 들어간 부분에 걸레받이를 시공하기 위해서 이 가구를 십 밀리미터 넣었습니다. 아니면 반대로 십 밀리미터 이쪽으로 바깥으로 빼면 이 걸레받이 쪽을 넣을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것도 마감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이 가구와 이 벽면을 일 대일로 놓게 되면 걸레받이가 끊겨지는 부분이 애매하겠죠. 그래서 가구를 검토하실 때 이 걸레받이 설치까지 고려해서 안으로 넣을지 아니면 바깥으로 뺄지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벽면보다 십 밀리미터 정도 빼서 이 걸레받이 마무리가 깔끔하게 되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이 부분 같은 부위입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사진은 어, 현관 부분인데 이쪽에 보시면 걸레받이가 끊겼죠. 석재 걸레받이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도배 감는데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걸레받이를 여기서 끊었습니다. 이 사진을 확대한 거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걸레받이를 이 앞에서 끊고 보시면 이 부분인데 이렇게 요 끝에 부분을 삼각형을 따서 이쪽에 밀어 넣었죠. 그러면 이쪽에 구멍이 보이는데 요 구멍이 안 보이게 이렇게 시공을 한 겁니다. 그래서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요 석재 걸레받이 앞에서 어, 걸레받이를 끊거나 아니면 이 피브이씨 걸레받이도 기역자로 꺾어서 이 현관까지 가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이것도 잘 고려하셔야 될 게, 만약에 뭐 몇백 세대 정도면 이쪽에 걸레받이가 이쪽 현관까지 밀었으면 이쪽기도 똑같이 걸레받이를 위에다가 태워줘야겠죠. 그럼 요게 보통 한 일 미터라고 생각하면 오륙백 세대면 오륙백 미터 정도 되고요. 천 세대가 넘으면 천 미터가 넘습니다. 그러면 공사 비용이 증가가 되겠죠. 세대수가 많을수록. 그런 것 또한 고려하셔야 됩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사진은 목창호 부분인데 한 이십 밀리미터 정도 이격이 돼서 목창호가 설치됐어요. 그래서 이쪽 부분에 걸레받이 쪽을 넣어야 되는데 쪽을 안 넣습니다. 확대 사진을 보시면 걸레받이 작업자가 이 쪽을 넣기가 번거로웠는지 여기서 그냥 맞댐으로 끝냈죠. 이쪽에 걸레받이를 새로 시공해야 됩니다. 사십오 도 치기 해서. 그래서 이 부분이 그래야지 도배가 깔끔하게 나옵니다. 이 부분이에요. 확대한 사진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진은 부대시설인데 현관 디딤석 부분에 걸레받이 석재를 돌려야 되는 건데, 걸레받이를 이렇게 리을자로 해서 이 목창호 문선에 맞도록 이렇게 마감 지어 놓은 사진입니다. 우측 사진도 마찬가지예요. 이 현관 디딤석 부분에 석재 걸레받이가 돌아가야 되는데 그거를 빼고요. 일반 피브이씨 걸레받이로 리을자로 꺾어서 이렇게 시공한 사진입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사진은 창호 길이가 부족한 사진이에요. 사진으로는 잘 안 나타나는데 이 석고가 튀어나왔을 수도 있고 이 창호 길이를 잘못 뺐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 이쪽 턱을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이쪽 석고를 설치할 때 이쪽으로 좀 튀어나온 사진이에요. 그래서 이쪽에서 합지 석고가 튀어나오니까 걸레받이는 수직을 맞춰야 되고 해서 이 걸, 이 창호보다 한 십 밀리미터 정도 더 튀어나온 거겠죠. 그래서 이거는 석고 보드를 뜯고 수정을 한 다음에 걸레받이를 이 창호와 일 대일로 되게 재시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측 사진을 보시면 걸레받이가 여기까지 왔는데 유리 틀에 이게 맞댐이 된 거죠. 그래서 이쪽은 자연스럽게 걸레받이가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끊겨지는 부분이 가장 마감이 깔끔합니다. 그런데 이 거울 틀이 없으면 걸레받이가 이쪽 끝으로 가든가 이쪽에서 마구리를 접어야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감을 짓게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요약 정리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선시공 사항이에요. 선시공 사항으로는 일반 가구, 주방 가구, 외 어, 가구 도어틀 요런 게 선시공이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목창호, 본틀이 선시공이 반드시 돼야지 걸레받이를 맞댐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걸레받이 시공에서는 벽면을 도배하기 전에 반드시 선행되어야 할 공정이에요. 뭐 몰딩도 마찬가지지만 걸레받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야지 도배를 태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걸레받이 시공 후에는 벽면의 수직, 수평 간해를 체크한 다음에 반드시 퍼티나 아니면 미장으로 해서 그 들어간 부분이나 가내진 부분을 면 맞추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도배가 울지 않고 깔끔하게 마감이 됩니다. 그래서 걸레받이처럼 몰딩도 마찬가지지만 어, 벽면이 가내가져도 이를 무시하고 별도로 수평 맞춰서 시공을 하시고, 그 다음에 가내진 벽면은 퍼티나 미장을 해서 마감을 짓고 도배를 해야지 마감이 깔끔하게 나옵니다. 네, 이상입니다.